선생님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신지 근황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요즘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정년을 앞둬서 정리하는 단계에 있고, 그다음에 이제 내년이 2020년이 한영숙 탄신 100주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라고 하기엔 너무 가볍고 선생님을 기리는 뜻으로 여러 가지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1월 3일부터 한영숙 탄신 100주년 심포지움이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 행사에 대해서 조금만 간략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영숙 선생님이 태어나신 해가 1920년이세요.
네.
그래서 이제 2020년이 100년인데 저희가 이렇게 한국무용사를 좀 뒤돌아보니까 저희가 이제 한국무용사가 이론으로 돼서 책으로 발간된 것이 이제 거의 조선 말까지가 이제 제대로 그때는 문자화돼 있었어요. 한문으로 전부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근대 무용사는 이제 여러 신무용가며 뭐 이렇게 선생님들이 나오시면서 갑자기 이제 양적으로 많아졌잖아요. 공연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이제 한 줄기로 역사를 기술하기에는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그렇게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한영숙 선생님을 중심으로 한다라고 하면 근대무용사 100년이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의지를 가지고 또 그런 의의를 가지고 이제 심포지엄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심포지움에 어떤 분들께서 참여하시나요?
이제 한영숙 선생님이 이제 1920년에 태어나셔서 돌아가시기는 89년에 돌아가셨어요. 한 70이 안 되시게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그냥 춤만 추신 분이 아닌가, 예술가이기만 하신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무적이라고 해서 이제 춤의 쭉 역사를 이제 되짚어 보면 선생님이 학교 교육에 굉장히 그 많은 열과 성의를 가지시고 또 의무적이라고 <laughs> 할 정도로 우리 국악이나 이제 무용에 대해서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를 또 누차 말씀하셨지만 그 학교를 많이 계셨어요. 강의를 하셨고 이제 심지어는 사재를 털어서 학교를 짓고, 지금 이제 그런 교육적인 면을 선생님 이제 뒤를 따라다니면서, 그래서 보니까 처음에 이제 무용 학원을 하셨고, 그 다음에는 김소희 선생님이나 박규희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학교를, 이제 처음에는 학교의 모습이 아니었겠지만 학교를 지으신 것이 이제 지금 현재 그 전통예술 고등학교 국립으로 지금 전환이 됐는데, 한국 국악학교라고 해서 이제 학교를 만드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가르친 제자들이 또 정말 선생님의 그 속살 같은 제자예요. 아주 선생님도 젊으시고 이제 제자들도 어리고, 그래서 그때 배운 선생님들 중에 이제 그때의 역사, 그 다음에 이제 하신 것이 이제 국립무용단에서 우리가 초창기부터 선생님 살아계셔서 초창기부터 국립무용단이 이제 창립되면서 거기에서 활동하셨던 그러한 역사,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은 이제 뭐 선생님들께서 꼭 무용이 아니더라도 자기 재능이 있으시다 이제 이런 분들은 파격적으로 이제 교수로 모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제도가 없는데 그 수도예사 사범대학 설립 이사장님이신 그 이제 주영하 박사님께서 한용 선생님을 그냥 전폭적으로 전임 교수로 조교수로 발령을 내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제가 운이 좋게, 물론 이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무용을 하면서 선생님 성함은 들었지만 그렇게 만나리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선생님 74년도에 그 조교수로 발령을 받으시고 제가 74학번이에요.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정말 지금 생각해 보면 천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해서 수도사대에 재직하셨을 때에 또 어떤 이제 그리고 그 역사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해서 저희가 그 분기별로 20년 주기로 해서 하는데, 물론 이제 선생님 89년에 돌아가셨지만 2020년까지는 선생님께서 그 남기신 거를 전부 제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첫 제자시구나.
그래서 2020년까지 해서 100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음.
심포지엄을.
네.
그래서 그럴 예정이에요.
네.
네.
박범훈 선생님께서 참여하시고 손인영 국립무용단 단장께서도 참여하시고 심포지엄에 참여하시고 굉장히 좋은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네. 네. 예.
선생님, 한영 선생님과 인연 조금 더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떻게 배우셨고 또 어떻게 해서 계속 이렇게 춤 보존회 회장까지 이제 이어지게 됐는지.
<laughs> 네. 지금 이제 저도 이제 정년을 맞고 선생님의 이제 100주년 행사를 이렇게 하면서 제가 한번 뒤돌아봤어요. 아, 선생님은 과연 이은주라는 사람한테 어떤 의미인가?
음, 음,
이렇게 보니까 이제 물론 저희 부모님도 저를 생리적으로 낳아주시고 또 교육도 시켜주고 뭐 지적 교육도 시키고 여러 가지 부모님의 교육도 있었겠지만, 그 위에 제가 이렇게 보면 한용 선생님의 그 저의 예술에 관해서는 똑같은 그 생리적인 부모님과 예술의 부모님의 위치가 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어떻게 74년도에 제가 선생님 만나서 <laughs> 제가 찾아가서 배운다는 거는 그때는 조금 어려울 때예요. 스승을 따라서. 지금은 이제 뭐 문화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아, 난 어떤 춤이 맞으니까 어떤 선생님한테 가서 배워야 되겠다 이런 게 있는데, 그 당시에는 대학도 그렇게 무용가가 많지 않을 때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우, 선생님을 만약에 안 만났으면, 또 제가 이제 다른 여러 선생님들의 춤을 만약에 춘다면 그거는 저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 문화에서 배운 것이 천운이라고 저는 늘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만약에 제가 이 위치에 있는 것도 선생님 제자이기 때문에 있는 거고, 또 제가 부를 만약에 축적을 했다면 그것도 <laughs> 선생님의 은공이고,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추억은 많죠.
음,
<laughs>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선생님 제자들은 다 그렇게 그런 추억들을 얘기하시면서 지금도 이제 그런데 약간 다른 제자 선생님들도 눈시울이 붉어질 일이 많아요.
음, 음.
네.
그 춤꾼들은 어떤 춤을 만났을 때, 아, 이 춤이 내가 춰야 될 춤이다, 이런 거를 느낀다고도 하시더라고요.
네.
선생님도 어떻게 보면 그런 춤을 만났기 때문에 계속 지금까지 그 춤을 추어오고 계시는 건데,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한영숙류 춤의 어떤 멋이랄까?
예. 그렇죠. 예. 네.
이런 거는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젊을 때는 선생님의 그 춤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학교에 선생님 이제 수업을 오시잖아요. 그러면 젊을 때는 왜 그렇게 따분한지 그게 <laughs> 그 춤이 한영숙류가 별로 움직임도 없는 것 같이 보이고, 또 선생님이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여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막 디테일하신 분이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냥 놔두세요. 근데 저도 지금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과연 어떤 게 옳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그 방법이 맞았던 것 같아요. 그냥 놔두시는데 그 안에서 자유롭게 둔 상태에서 자기가 스스로 깨닫게 하시는 아주 <laughs> 놀라운 힘이 있으세요.
음,
그래서 스스로 터득하게 하시는 선생님의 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그걸 잘 몰랐고 한 작품을 4년을 했어요, 저희가. 그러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불편하죠. 그게 스승과 제자 사이에도 여러 가지를 다 하고 다양하게 하고 다양성의 시대인데, 그때는 너무 그게 힘이 들고, 아, 과연 이렇게 해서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제가 대학교 3학년이 되는 날 묘하게 이제 저희가 4월 2일 날 공연을 하게 되고 4월 1일 날이 그 리허설을 하게 됐어요. 그 100주년 이제 기념 행사로. 근데 76년 4월 1일인데 절 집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그때 필동에 사셨는데. 그래서 집에 갔더니 넌 꿈이 뭐냐고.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사범대학이니까, 수도가 사범대학이니까 교사나 돼야죠. 감히 교수라는 생각은 선생님 앞에서 말씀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높은 그때만 해도 위치니까. 그래서 그냥 교사나 해야죠. 그랬더니 그렇게 꿈이 작아가지고 <laughs> 물론 꿈은 뒤에 큰 꿈이 있지만 그러면 불가능하다고 거의 그 꿈이 그렇게 작으냐고 그러시면서, 그때만 해도 대학원을 갈 때는 너 대학원 가라 그래서 가지 내가 가고 싶다고 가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대학원을 가라. 그때가 3학년인데. 그래서 이거 대학원이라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 해가 옛날에 동학 콩쿠르 2년에 한 번씩 있었어요. 그래서 4학년이 되는 해만 4학년만 보냈어요. 출전을 시켰어요. 근데 제가 4학년일 때는 동학 콩쿠르 없는 해예요.
음.
그런데 이제 그때 이미 선생님은 승무, 그 무형문화재시니까 막 승무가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살풀이 찾으셨어요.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살풀이는 그 젊은 나이, 어린 나이에는 그저 지루한 춤일 뿐이에요.
네.
승무는 30분이 여러 가지 동작을 하고 장단 변화도 많고 이러니까 재미있는데 이렇게 빠져추는데 어머 살풀이를 하라고 그러시는데 정말 하기 싫어요.
음.
그래서 살풀이가 제가 그렇게 좋을 때가 아니었어요, 그때. 그런데 선생님 제자들은 다 승무를 하셨어요. 정재만 선생님도 승무로 동학공부를 상 타시고 뭐 이윤재 선생님, 뭐 이혜수 선생님. 그런데 저더러 살풀이를 하라고 그러셔서 너무너무 하기 싫지만 <laughs> 선생님 하라고 그러시니까 이제 뭐 했어요. 그토록 선생님의 춤을 잘 모를 때는 지금도 이제 세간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한영숙 선생님은 정말 잘 추던지 아니면 그 춤을 표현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네.
그런데 해보니까 할수록 어려워요. 정말로.
네.
그래서 아, 선생님이 왜 이렇게 막 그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하시고, 저희가 이제 연습 방법은 선생님 어떻게 안방에 가구가 없었어요. 그때 한 30평 아파트에 사셨는데, 그럼 아침에 와서 연습해라. 그럼 아침에 가서 그냥 연습을 해요. 그럼 선생님은 밖에서 점심 드시고 담소 나누시고 <laughs> 저녁 드시고 <laughs> 그러면 정말 처음엔 하기 싫다가 아, 하는 일이 이 길밖에 없구나. 오늘 집에 갈 수 있는 일은. 그냥 끝까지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오다 가다 보시는 거죠. 제가 정말 하나. 근데 그 교육 방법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스스로 깨우쳐서, 뭐 득도는 아니지만 <laughs> 스스로 깨우쳐서 하게 하는 그런 교육 방식과 선생님의 춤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잘 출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게 한영숙 선생님의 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예. 너무 길게. <laughs>
제자도 스승을 잘 만나야 되지만 스승도 제자를 잘 만나야 된다고 스승께서 살풀이 춤을 전수해줄 제자를 그때 딱 찾으셨나 봐요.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네,
제가 외람되게 지금은 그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러셨나 봅니다.
예, 그 당시에는 정말 다 승무만 가르쳐 주셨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떻게 그때 너 살풀이 해라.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무튼 그래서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46호 네, 살풀이춤 보유자시잖아요.
네, 예, 예.
한영숙 살풀이춤 보유자시고 또 내년이 이제 탄신 100주년이라 춤 공연도 준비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춤 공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4월 2일 날 저희가 이제 지금 예약당 확정을 받았어요.
네. 음.
대관 확정을.
네.
그래서 저희는 뭐 늘 선생님 춤을 계속 하고 있었지만, 예, 그래서 1부하고 2부를 나누어서 1부는 이제 축하 공연처럼 과거의 선생님들 제자, 그래서 뭐 국악예고 출신 제자, 그 다음에 국립무용단 출신, 그 다음에 수도여자 사범대학 출신, 이렇게 해서 이제 과거부터 쭉 100년의 역사라는 뜻을 가지고 하고, 이제 2부에는 선생님 춤을 저와 관련된 제자면서 이제 선생님이 춤을 추는 다음 세대라고 볼 수가 있죠. 저 다음 세대라고. 그래서 2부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박보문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한영숙 선생님한테 배우셨어요. 그 국악예고에서. 그래서 박보문 선생님께서 이제 해설을 해주시고, 또 심포지움 때도 또 흔쾌히 한영숙 선생님의 일이라고 하니까 흔쾌히 또 그 기조연설도 해주시기도 했고, 원래는 이렇게 크게 할 생각이 없었어요.
음.
<laughs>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 하려고 했는데, 뜻이 좋다고 모든 분들이 자발적으로 해주시겠다, 뭐 이분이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흔쾌히 하시겠다.
음.
그래서 어쨌든 제가 선생님 덕에 복이 많은 거를 다시 한번 <laughs> 확인하게 됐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 한영 선생님 제자 중에 김경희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지금 이제 LA에 사시는데 해외 전승자로 그분도 지정이 되셨는데 같이 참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예, 제가 모시려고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전화 통화도 했고, 김경희 선생님은 한영 선생님한테 그냥 아픈 손가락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하면
아, 그러세요? 음, 음,
일찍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거든요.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선생님 4월 1일 날 이후부터는 한영 선생님하고 아주 가까이 선생님 댁에 가서 잠도 자고 밥도 같이 먹고 이제 여기저기 잘 다니기도 하고 모시고 다니기도, 모시는 것보다도 이제 다니기도 했는데, 연말이 되면 이제 카드를 쓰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이제 저더러 대신 받아 쓰라고.
음.
경희야 자리니까 저하고는 연배가 굉장히 위이신데 제가 쓸 때는 경희야 자리니 이렇게 쓰게 됐죠.
아, 음,
그래서 한 10년을 선생님 대필로 저는 생면부지에 뵌 적은 없어요.
음.
그때는. 그렇게 해서 이제 카드를 써서 보냈는데 선생님 돌아가실 때 만난 거예요. 돌아가신 후에. 예, 그래서 돌아가시고 선생님을 장호원에 모셨는데 한 차로 한 3시간 정도 걸렸을 거예요, 그때.
그러셨군요.
그때 옆자리에 앉아서 정말 어제 만난 사람처럼 그렇게 대화를 주고받았어요. 이제 그토록 선생님한테 이제 양딸과 같은, 수양딸이라고도 얘기하셨으니까. 그런데 그분이 이제 굉장히 그 옛날 그 붓가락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한영 선생님께서 이게 디스크가 있으셔가지고 북을 잘 안 가르쳐 주시고 당신도 북 치는 거를 조금 꺼려 하셨어요. 이게 힘이 드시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이해를 못했는데 제가 지금 나이 들고 보니까 <laughs> 그게 이해가 가는데, 그래서 조금 북가락이 완전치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한번 김경희 선생님 그 후에, 선생님 돌아가신 후에 한국에 와서 공연을 하시는데 승무 북가락이 너무 제가 거기에 빠져들어서 선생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제가 미국 가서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가서 그 선생님 댁에서 정말 잘 모르잖아요. 3시간밖에 본 적이 없는데 먹고 자면서 배워가지고 온 거예요.
참 귀한 유산이 미국에까지 전수되고 있네요.
네, 네. 예, 그래서 꼭 그 선생님을 이번 100년에, 100주년에 모셔야 되지 않을까.
네. 너무 아름다운 인연입니다.
예, 그래서 모시라고 했습니다, 제가.
네.
네.
<laughs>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혹시 앞으로 이제 살풀이춤 보존에 이렇게 좋은 장소도 마련하고 이제 탄신 100주년 큰 행사도 하시는데 이제 보존의 사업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 건지.
보존의 사업은 지금 탄신 100주년이, 이제 누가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100주년이 항상 오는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제 생에 한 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성의껏 성심껏 제가 할 수 있는 역량껏 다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첫째고, 그 다음에 100주년이 올해 행사로 끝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심포지엄 마지막에 미래에는 한영숙, 제2의 한영숙, 제3의 한영숙이 계속 끊이지 않고 이게 연결이 되지 않는, 누가 됐건 한영숙 인물이라기보다도 어떤 그런 예술적인 것이 연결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100주년은 지금 마감의 100주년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의 100주년으로 저희가 이제 선생님 족적을 따라서 한 10회 공연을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로 와서 저 후대까지 계속 돼야 되지 않느냐. 그게 이제 저희들 살풀이춤 보존의 사명이고 책임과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성준, 한영숙으로 이어지는 춤유산은 진짜 우리나라 전통 춤의 가장 큰 보고고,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서편제나 동편제와는 좀 다른 내포제 예술로 굉장히 귀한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걸로 알아요.
네.
그래서 이번 사업으로 인해서 한영숙 춤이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널리 알려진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